퇴근하고 밥 먹으러 가는 길인데 단풍이 있네. 아, 낙엽이지? 음, 저녁에 참 걷기 좋군. 여기는 등촌 샤브 칼국수입니다. 군만두 하나, 칼국수 두 개.
칼국수만 두 개 드려요?
군만두도요.
칼국수 두 개, 군만두 하나요?
네.
네.
짜라라란. 역시 월요일 저녁은 소주.
어, 김치 맛있네.
등촌 칼국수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일산에 원, 어 뭐지? 본점이 있고 여기에 특징이 미나리랑 이런 빨간 국물로 해서 감자랑 버섯이랑 들어있는데 이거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면을 넣어서 먹고 다 먹고 나면 볶음밥을 볶아줘요. 근데 그걸 다 해서 금액이 구천 원이라는 점. 그래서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갔었는데 여기는 군만두가 있어서 핵맛있음. 그리고 저희 지점은 고기를 시키면 야채도 이만큼이나 준답니다. 오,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드디어 색감을 찾았어. 먹는겨? 기미상궁. 기미가 맛을 봅니다. 음. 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왜 생고기 넣은 거를 국물 먹고 있어?
그럼 그게 그거지 뭐.
안 돼. 군만두. 와, 만두가 너무 맛있어.
원육수랑 짤수 있거든요.
네. 짜면 물려.
예, 좀 맛있게 드세요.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
나.
이제 면 넣어놓을까? 면 보시오. 여기는 면이 우동면이어가지고 엄청 오래 끓여야 돼요. 따뜻한 거지.
아직 아니, 어, 익었나? 또 끊어지네? 김이산구.
안 같이.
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. 용암이야, 뭐야? 음, 면이 쫄깃쫄깃. 면 완전 잘 익었다. 맛있어.
좀 먹어.
어?
좀 먹어.
뭐 할 건데?
아니, 막 볶음밥 먹게.
천천히 먹어. 좀 급해졌어, 마음이?
천천히 먹어? 천천히 어떻게 먹어? 다 퍼지는데, 면이.
아, 나는 이렇게 한 가닥씩 먹는 게 좋아. 음, 맛이 좋구먼. 맛이 좋아요. 보채지 마, 밥 먹는데.
아니, 시간이 아홉 시야.
시간 왜? 집에 가. 너 집에 가. 나 혼자 천천히 먹게.
이모님 좀 볶음밥 좀 해주세요.
그래, 일부러라도 그런 행동하지 마. 기분 삐쩍치니까.
만등하자. 일곱 개 나왔어, 일곱 개.
그래? 그럼 너 네 개 먹었어?
난 세 개밖에 안 먹었지.
<laughs> 이게 세 개째야.
아, 그래? 원래 다섯 개가 다섯 개 아니야?
개수는 나중에 영상에 나와. 아니, 만두 몇 개였어요?
만두 여섯 개.
여섯 개예요?
여섯 개 서비스 하나 주신 거죠.
사기 치지 말라고 좀.
네.
아, 자꾸 하나 뺏어 먹으려 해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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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
아니, 제일 약하게. 삼 단계, 삼 단계.
겁나 맛있게 눌렀네? 금세 눌러버렸다, 이. 좀만 먹어볼게. 간.
간열용.
음, 핵나이스야.
빨리 먹어.
왜?
내가 다 먹을 것 같아.
빨리 내려. 너무 맛있어.
제가 막잔에는 막잔과 마지막 요거 만두 한 입과 그리고 마지막 이 한 입 이렇게 빡빡빡 먹을 거야.
한 입만 먹을게.
안 돼. 월요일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. 왜? 음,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의 저녁은 사만 천 원. 어, 소주값까지 다 했는데 왜 이렇게 싸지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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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뭐가 파냐면 붕어빵이 팔지요. 내 또 체크카드가 있어서 바로 앞에서 돈을 뽑을 수가 있다는 점.
아니, 계좌이체 하면
계좌이체 안 받아, 아저씨.
왜?
안 받아. 짜라짜란. 그냥 계좌이체 안 되죠?
열한 개, 열한 개 사, 열한 개.
했어? 주문?
안 했어. 열한 개, 열한 개.
열한 개 주세요, 사장님.
수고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어, 겁나 바삭해. 보여?
안 보여요.
붕어, 붕어 하나만 꺼내봐 주실래요?
아, 왜 여기서 꺼내요? 어머! 어머! <laughs>
아니, 뭐 바삭한 붕어의 느낌을 <laughs> 왜 못 살려?
어머!
<laughs>
어.
붕어빵 아저씨. 붕어빵 아저씨, 따다다단 따단, 붕어빵 아저씨.
유튜브 올리지 마라, 열받게 하지 말고.
올릴 건데?
치.
올릴 건데? 올릴 건데? 초상권 없는데?
치.
안녕. 룰루룰루루이, 아, 루이야, 멋진. 음. 잘 있었어, 우리 아가?
야, 지금 내 상태 안 좋아서 그렇게 맛있으면 안 돼.
음. 루이야, 엄마 기다렸어? <laughs>
어, 없어.
<laughs> 갑자기? 루이야? 먹어요? 어제 아플 땐 안 먹더니 먹네 이제? 응? 어머, 어디 갔어? 고담새 어디 갔대? 아니야, 많이 먹으면 안 돼. 응, 조금씩 먹어야 돼. 음, 음, 아이고 잘 먹네. 어제는 속이 안 좋았어요, 루이씨. 그랬어요? <laughs> 잘 먹네요, 루이씨. 응, 잘 먹었다. 아, 아파. 엄마 아파. 음, 아우 아파. 다 먹었네. 다 먹었네. 뭐 하는겨? 저 엄마한테 개기는겨? 밥 먹여놨더니 개기는겨? 뭐 하는겨? 응? 잘 먹었슈? 와, 네 엄마가 손가락 다 깨물었잖아. <laughs> 잘 먹었어? 잘 먹었어, 루이야? 음, 잘했어. 잘했어. 렛츠 붕어빵 타임! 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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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. 야야. 아, 여기는 붕어빵이 근데 너무 바삭해. 음. 저는 머리부터 먹어요. 왜냐면 저는 맛있는 걸 나중에 먹는 스타일이기 때문에. 으악! 쟨 또 왜 저래? 왜? 열어줘? 응? 왜? 나가지 마. 응? 붕어빵 냄새. 너무 맛있다. 음. 하나만 더 먹어야지.
음, 맛있구나, 알량. 음. 엄마 좋아. 루이, 루이. 왜? 음. 오늘 먹부림 안녕.